오십 분 지났습니다.
음, 그래, 그래.
그거 하나 더 해주시고
음, 또, 뭘 또 할까? <laughs> 아니요, 별건 없고.
뭐 해주실 건가요?
일단 얘도 이렇게 이 어둠의 색이 중간에서 좀 뒤로 간다면 또 좀 더 어둠의 색이 또 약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그리고 여기는 약간 반사가 좀 있어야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은 거라도, 같은 어두운 색들이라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의 명도와, 아, 이건 뭐 결국 어둠의 영역은 뭐 채도가 끼일 자리가 좀 모호하니까 명도가 빠져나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요 차이. 이거, 이거, 이거. 여기에서 얘기했던 거.
네.
이거, 이거랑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진하고 싶으면 여기 뭐 약간만, 여기 약간만, 요 그림자 약간만 이렇게 해줘도 되고, 이, 저, 저 위쪽도 뭐, 뭐 살짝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이런 식이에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붉은색 계열이니까 이제 뭐 붉은색에다가 약간 흰색 좀 타준다거나 약간 이렇게 해갖고 뭐 흰색 느낌을 약간 주고 이렇게 빛이 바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건 물체도 좀 작아지지만 또 분위기도 이제 좀 약해져가는. 그래서 어, 저 뒤로 가는 거는 또 흰색을 좀 더 넣어갖고 채도를 더 떨기고, 청색 약간 넣어주고, 청색 약간 넣어주고, 이렇게 좀 채도를 더 떨겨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색 관계. 그리고 이제 뭐 좀 중간 자리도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붉은 색깔을 넣지만 또 채도를 저 웬만큼 떨겨 놓고 이제 표현해주는. 뒤쪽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저쪽 같은 경우는 흰색과 약간 청색을 좀 더 넣어서 좀 이렇게 연하게 이런 느낌들을 이제 표현할 수 있어야지 채도가 훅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슬슬 또 음, 중간 자리로 이렇게 오면서 여기도 약간만 더, 요거보다는 조금만 더 떨겨주죠. 요런 식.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 어떤 톤 자체에 대한 변화를 줄 수 있을 때 이제, 어, 좀 세네요.
그림자 이렇게 중간 맛에서 이렇게 좀 어두움으로 가는 이런 것들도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게끔 음, 좀 어두운 색깔이 좀 들어가 주고, 이렇게 이제 중간 뒤로 넘어가는 어떤 그 색깔들에 대한 의도, 과연 이런 식이에요. 좀 멀어진다면 이렇게 다가오는 어떤 이 느낌의 요 그늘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풀리, 풀리고 반사가 좀 이렇게 들어오고, 그래서 이제 눈을 슬며시 뜨고 봤을 때 기본적인 어떤, 음, 톤 변화에 대한 생각이 어떠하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툭툭 툭툭 연출이 돼야지 이제 기본적인 느낌이 이제 안 난다는 거죠. 음, 뭐 여기에다가 뭐 또, 뭐, 뭐 이 원기둥도 있다면 원기둥을, 원기둥도 이제 요 중간에서 요, 여기에서 요 어두운 자리 요거, 그리고 반사 그림자 요거, 그리고 이제 반사 자리는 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원하게 저 뒤도 약간 반사 자리급을 이만큼 주는 정도로 이 그림자도 은근히 퍼져버리게 요런, 요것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뭐 녹색 계열이니까 뭐 여기 밝은 색깔도 그냥 위에 그냥 이렇게 적절하게, 그리고 또 예, 저 뒤쪽은 또 약간 하늘색도 약간 섞어갖고 어, 뒤에 있는 느낌은 좀 더 흐려지게, 그리고 이제, 에, 뭐 옆에 중간 톤 자리라든가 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은 뭐 요런 정도로 하고, 좀 색깔 자체를 흰색을 좀 확 녹았고 좀 톤이 툭 떨어지게 배추는 이쪽도, 이쪽은 뭐 그냥 작아지면서 이제 이렇게, 어, 어두운 것도 약해지고 뭐 그냥 적당하게 멀리 있어 보이게끔 해주는 역할. 그걸, 요런 거를 좀 웬만큼 이제 해야지 기본적인 이 기본기에 대한 자세가 이제, 어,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좀 톤, 톤을 좀, 좀 몇 번 더 나눠주기도 하고, 면 정리도 해기도 하고,
네. 오십칠 분 지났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한 물체, 한 물체가, 어, 앞에서 중간에서 뒤로 간다는 게, 그게 노란색이었던 빨강색이었던 녹색이었던 관계없이 그냥 톤 자체가 다 한두 톤씩 푹푹 빠져나가야만이 이제 공간 속에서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관계가 이제 되는 겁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런 거, 이게 뭔가 어떤 의식을 한다는 거죠. 공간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하고 싶다. 이런 어떤 의식적인 측면을 이제 할 수만 있다면 좀 더 빨리 빠른 그림의 어떤 느낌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 거고요. 뭐 여기다 막 물감을 막 바르네 발로. 이런 데다 또 하이라이트 같은 거 좀 약간 넣어도 되고, 이런데 뭐 이런데 여기는 또 약간 돼 있고, 여기도 여기 붓이 너무 많아갖고 이거. 그리고 또 그늘 이 아랫자리는 또 약간 더 좀 그늘이 지은 그런 자리들이니까 약간만 그늘 좀 해주고요. 풀리는 것도 약간씩 해주고, 면 정리도 살짝.
그러니까 일단 뭐 기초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기초적인 걸로 한다면 그냥 정상적인 캔버스도 좋긴 하지만 그런 종이에다가 아니면 그 어떤 와트만지라든가 좀 약간 두꺼운 한 삼백 그램짜리 내지 사백 그램짜리에다가도 이제 충분히 그 그림을 그리는 게 이제 왜 좋냐면 그렇게 뭐 아니 정석적이진 않지만 정석적이진 않지만 이렇게 그림을 자꾸 좀 더 몇 번씩 더 이렇게 반복해서 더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뭐 한 번 하고 또 한참 마른 다음에 또 그때 하려고 그러고 뭐 이러면 이제 힘 빠지고 뭐 이러는데, 뭐 그 즉시 즉시 아니면 또 좀 더 물감을 많이 쓰면 돼요. 물감을 좀 두, 두껍게 쓰면은, 두껍게 올리면은 또 두껍게 올라가는 대로 또 그 이렇게 면이, 면을 표현할 수도 있고, 그만큼 이제 그렇게, 어, 좀 원래 정석은 아니지만 그걸 그렇게 한다는 거는 이제 자기가 그만큼 이제 좀 더, 어, 욕심을 내서 표현을 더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 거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여기서 아, 이렇게 어떤 이 배경을, 배경색에 대해서 지난번에 한번 살짝 보여주긴 했지만, 그 어떤 명도 단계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어떤 식이냐면, 여기가 이제 배경이다. 이제 여기를 이제 요, 요, 여기까지만 한번 같이 표현을 해볼게요. 어떻게 이제 명도 단계의 느낌이냐면, 그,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단계, 여기 이렇게 해서 두 단계, 여기를 이렇게 해서 세 단계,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밝은 걸로 보고, 그러니까 이제 아니다, 밝은 톤 일 번, 이 번, 삼 번, 중간 톤 이 번, 이 번 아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아, 이제 한 물체만 그리게 돼서도 이런 공간이 있지만, 요 속에는 사실은 원래 이렇게 멀어질 수 있는, 음, 이 바탕과 배경이 같이 있어줘야 돼요. 그 바탕과 배경이 어떤 무형일지 몰라도, 무형, 무형일지라도 그 톤을 읽어낼 수 있어야지 이제, 어, 제대로 된, 음, 이 공간에 대한 연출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어, 밝은 톤 일 번, 이 번, 삼 번, 중간 톤 일 번, 이 번, 삼 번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톤 삼 번급이라 그러면 이런 정도가 중간톤 삼 번급이에요. 여기를 한번 그 중간톤 삼 번 느낌을 한번 줘, 줘 볼게요. 중간톤, 중간톤 삼 번 느낌이 이런 정도. 이렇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중간톤 이 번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 그러면 그거보다는 조금 더 밝겠죠? 이 번 느낌. 중간톤 이 번 느낌. 이렇게. 그래갖고 이, 이 밝은 톤 이런 애들보다는 이 바닥이 좀 더 흐려. 이렇게. 그러면 중간톤 일 번 느낌은 어느 정도냐? 한 이런 정도? 중간톤 이면서 이게 바닥이 이제 좀 밝은 면이라고 치고, 밝은 면이더라도 멀어지면 톤이 흐려져요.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물체도 더
네.
확 나가지, 그지?
네.
그리고 밝은 톤 일 번 냅두는 거고, 밝은 톤 삼 번 톤은 뭐 삼 번 톤은 이 노란색보다는 약간 밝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갖고 서, 서로 믹싱이 되게끔 삼 번 톤 이렇게. 이것도 약속이에요, 사실은. 서로 싹 이렇게 오면서. 그래서 이 붓을 어디다가 놔야 되는데, 음, 붓을 여기다 놓고, 너무 많아갖고 이게 이거 흰색을 또 다 썼어요. 제일 많이 쓰는 게 흰색이라 갖고 항상 흰색은 많이 그, 그, 그 뭐야, 그 큰 용량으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끔 가다가 좀 유화 뚜껑이 안 열릴 때가 있어요. 그때는 뭐 이렇게 또 이 튜브도 같이, 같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고 막 이래갖고 뜨거운 물에다 좀 살짝 담갔다가 빼면은 이게 유연해져 갖고, 어, 또 잘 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밝은 톤 이 번급 정도는 이 정도. 음, 거의 뭐 흰색에 가깝지만 밝은 톤 이 번 정도의 느낌. 그러니까 요거를 거의 어떤 정물화를 그리던 풍경화를 그리던 인물화를 그리던 거의 그 요 느낌을 항상 생각을 해주는 거. 그리고 이제 맨 아래로 이렇게 올수록 이제 밝은 톤 일 번 자리, 그냥, 그냥 화이트를 그냥 이렇게 막 얹어도 되고, 이렇게 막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됐을 때 이 어떤 앞바닥에서부터 저 뒤 배경까지의 그 어떤 바닥과의 관계, 바닥과 물체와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공간이 더 실감나게 이제 느껴질 수 있다는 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밝은 톤 이 정도 급이면 이제 한, 그 밝은 톤 삼 번급 되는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아, 그 어떤 어리를 바르고 있을 때 내가 여기에 지금 밝은 톤 삼 번을 바르고 있다. 그리고 좀 더 이렇게 올라, 올라가면서 이제, 어, 밝은 톤 삼 번에서 이제 중간 톤 일 번을 하, 하고 있다. 중간 톤 일 번 느낌. 중간 톤 일 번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어, 자기 톤, 톤에 대한 그 자기만의 생각. 이게 이제 돼야지 이 공간에 대한 생각이 바뀔 수가 있어요. 여기 중간톤 삼 번급이다. 그러면 그냥 팔레트에서 그냥 어떤 색이든 중간톤 삼 번을 만들어서 그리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배경톤은 밝으면 중간톤 이 번급이기도 하지만 보통은 뭐 이렇게 좀 어둡다 치면 이제 중간톤 삼 번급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조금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배경색, 배경 톤을 약간 뭐 붉은기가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뭐 약간 뭐 녹기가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그러나 어떤 색이 들어가 있던 거기에 있는 분위기는 중간 톤 삼 번급이다.
네.
뭐 청기가 하늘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되고 뭐 그 관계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배경에서 노는 색은 중간 톤 삼 번급 정도 다. 이런 거를 이제 그래서 이렇게 색 변화들이 이렇게 막 심하더라도 톤에 대한 어떤 그 어, 느낌은 이제 비슷한 거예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하면은 이제 요거를 그리실 때 그렇게 헷갈리지 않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내가 어느 자리를 바르더라도 그게 튀지 않는 이유는 톤에 대해서 맞춰놨기 때문에
음,
여기는 이제 중간 톤 이 번 색깔이다. 이거 너도 이해가 되냐 이게?
네, 잘 이해가
그래.
채도도 같이 떨어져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채도도 같이 떨어지고 명도도 같이 떨어지고.
그럼 혹시 채도와 명도를 모르시는 분을 위한 간단한 설명, 단어 설명?
음, 단어 설명.
네,
음, 채도, 일단 명도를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밝음에서부터 어두운 거를 이제 명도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밝음에서부터 밝은 게 이제 화이트에서 어두운 블랙까지 이제 톤을 얘기하지만, 어, 이렇게 멀어지면서 어, 밝은 색은 흐려지고, 그리고 또 어두운 색은 또 약해지고, 요런 게 이제 명도가 이 공간 속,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요 앞에 여기만 보면 까만색과 요 화이트 밝은 색, 요게 앞에서 공존하면 명도가 그러면 앞으로 다가와요, 확.
네. 음,
그러니까 어, 바둑알로 비교해보면 흰 바둑알과 검은 바둑알이 있는데, 요게 맨 앞에 있을 때는 아주 밝고 아주 검은 색깔이 선명한데, 이게 멀어져 가면은 그 선명함이 한 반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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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갖고 그 검은색과 흰색의 차이가 별로 안 나. 만약에 이제 얘가 검은색인데 흰색은 이런 정도.
음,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거지.
음, 네.
근데 앞에는 검은색과 흰색이 선명하고 이러고 또 한 가지가 더 곁들여진다면 자세하고 이렇게 막 그 여기 이런 거에서 잘 안 보이지만, 예, 뭐 제품의 특징, 뭐 품질 경영 이런 것들이 멀어질수록 이 글씨 자체는 안 보일 거예요.
간단한 설명.
그냥 뭐가 비슷한 어슴푸리한 것들이 다가올수록 이런 선명한 글씨까지, 이게 대상 전문가용 뭐 이런 아주 그냥 아주 작은 글씨인데도 다 보여. 보일 정도로 앞에를 선명하고, 그러니까 밀도 있게 그려줘야 되는 거고, 밝고 어둡게 대비를 줘야 되는 거고, 그것이 이제 중간에서 중간 뒤로 간다면 그게 반감 반감 되면서 이제 이렇게 모호해져 가는 거가 이제 명도에 대한 공간의 생각, 의미.
음, 네.
채도도 똑같아요. 채도도 이제 다가온다면 색의 어떤 그 밝은 발색이 이제 여기, 여기 붉은색이라든가 노란색이라든가 요 녹색이라든가 이런 게 선명하게 드러나지만 채도가 저채도다, 그런 얘기는 이제 거기에 흰색이 들어가거나 또 이렇게 색깔이 떨어지는 거, 서로 색의 색이 막 섞였거나 배색이 막 합쳐지면 색이 채도가 떨어져요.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색이 멀어지면 이런 식으로 색에 대한 채도가 흐려지는 거, 청색과 뭐 이런 색깔들이 포함이 돼 갖고 멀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흑백 그 논리와 거의 비슷해요. 멀어지는 거는 배색 자체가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면은 되는 거고, 음, 어쨌거나 지금 현재 여기를 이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어, 밝은 톤 한 삼 번 정도.
음, 네.
그러니까 그 명도 단계에 대한 것도 어느 정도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명확하게. 그러니까 명도 단계만 자기가 이렇게 칸 쳐갖고 명도 단계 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해요.